네, 안녕하세요. 러버TV의 러버고, 우리는 쌍둥이, 네, 구트TV의 구트입니다. 구트TV님은, 네, 구트님은 목소리 공개를 안 하시겠다고 하고, 네, 구트TV 채널 가시면 볼 수 있고, 맞아, 소희야. 여긴 점프맵이야. 왠지 어색한 느낌이 드는건. 아, 그리고 여기 빨리 감기 했더니 렉이 좀 심하게 걸려서 좀, 네, 이해해주세요. 구트님 이겨야 돼요. 아, 알겠어요. 네, 사실 이거 빠르게 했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. 오, 여기 할 수 있어. 아, 맞아요. 구트님 좀 늦고 저 떨어졌어요. 응. 알았어요. 아니, 이길 거라고요? 안 돼요, 안 돼요. 제가 이길 거다. 또 점프맵 하면 저 러버예요, 러버. 음. 오, 네. 가요. 아, 여러분이 가요 하시면은 제가 갈게요. 러버가 더 잘하잖아. 아닌데, 아닌데, 아닌데. 저기요, 그만하세요. 싸우지들 마세요. 어떻게 하는 순간 떨어졌는데. 응, 너무 안정적이야? 아니에요. 안정적이지가 않아요. 네. 구트님, 저기 있네. 구트님. 아하하하. 엄청. 네, 지금 마린못이에요. 열리고. 아, 왜 이렇게 잘 떨어지죠? 아, 저기요. 흐흐흐. 빨리, 빨리. 아, 여러분. 이거 너무 잘 떨어지는데? 이거 지금 몇 번째 이러고 있어요. 아, 나 지금 빨리 자야 되는데. 아, 졸려. 아, 네. 네. 가고 있어요. 떨어진다. 네, 지금 거의 아? 네? 뛰라고요? 무슨 소리 하시는지 모르겠네. 네. 쪘어요, 일단. 오, 떨어졌다. <laughs> 저도 몰라요. 아, 소희였지? 미안해. 나 잠시 까먹었네. 아, 러브 덕덕덕님, 죄송해요. 제가 점프맵 잘 못하는데 기대하셨다면.
아, 모두 저러시고 계신데. 아, 제가 빨리 깨야 되는데. 아, 어떡하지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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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오, 여러분, 저 좀 도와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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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착지 안전해. 점프, 착지, 아, 네, 죄송합니다, 모두도. 아, 여길 어떻게 가. 여러분, 죄송해요. 됐다. 네, 꽃을 띈 다음에, 파란색이 올라온 다음에, 아, 떨어졌네. 아, 여러분이 힘을 좀 북돋아 주세요. 아, 또 떨어졌어. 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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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. 여러분, 이게 뭔 일입니까? 점프맵 하면 또 제가 하나는 하는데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구추님이랑 만났어요. 오늘 시합은 제가 질 것 같은데. 아, 배고파. 저녁이어서 야식 먹으면 안 돼. 아, 네, 일단 여러분. 언제까지 이렇게 여기 점프만 해야 되는 거죠? 겁나 오래 걸리겠네. 네, 여러분. 아, 괜찮아, 소희야. 깼어, 조금. 얼마나 가야 되는 거죠? 어? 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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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읍. 여러 각도에서 찍어서 그런지. 또 떨어져. 아, 여러분! 아, 네, 여러분한테 화낸 건 아닌데. 여러분, 저 어떡해요. 네, 저는 그렇게 오랜 시간을 기다렸어요. 많이요. 매우 많이 기다렸어요. 네, 여러분한테 화내는 거 아니에요? 주의하세요. 점프 열심히 했는데. 끝.
저기 타는 곳까지는 매일 성공을 하거든요. 근데 왜 매일 안 될까? 열심히 연습을 해봤어요, 맨날. 찍고, 아싸, 찍었다. 찌 어떻게 가죠? 아, 떨어진다. 이제 좀 안정적인데. 사실 이거, 네. 가는 사진 찍으면서 한 겁니다. 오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오, 탔다. 아, 가요. 오, 신난다. 여러분, 저 해냈어요. 제가 해냈어요. 날개다. 이거 타고 땅으로 내려가 보고 싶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좀 허전한데? 다른 날개 없을까요? 이런 거 빼고. 오! 오, 금날개. 아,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그럼 안녕.